Daniel이 뜻을 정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. 이 동역자란 누구죠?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 동역자예요. 우리 신앙생활에는 여러분, 복음의 멍에를 메고 함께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를 수 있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. 내가 다니는 학교에서도 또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도 나 홀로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뜻을 정하면 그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다는 거죠. Daniel이 뜻을 정하자 Daniel의 세 친구들도 함께 뜻을 정하여 왕이 내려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십오 절을 보게 되면 환관장이 열흘 후에 보니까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윤택해졌대요. 이 모습을 본 환관장은 계속적으로 왕 앞에 설 때까지 왕의 음식을 먹지 않도록 해 주었습니다. Daniel과 친구들이 뜻을 정하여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. 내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누군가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특별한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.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보다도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뜻을 정하여 인생을 살았던 Daniel과 세 친구들에게 특별한 지혜와 총명을 주셨습니다. 온 나라의 박수와 술객들보다 몇 배라고 말하고 있어요? 십 배나 뛰어난 지혜와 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. 얼마나 그들의 총명과 지혜가 뛰어났으면 세상의 왕이 말이죠, 이 포로로 잡혀온 이 네 명의 소년들과 모든 국사를 논의를 했겠습니까? 뜻을 정하여 인생을 살았더니 하나님이 Daniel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Daniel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축복의 통로로 사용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Daniel은 십 대 후반에 그 시대에 가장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. 뜻이 변하지 않은 인생을 살았습니다. 악하고 음란하고 이렇게 패역한 세상 속에서 내 안에 있는 그 탐욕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됨을 고백하며 청지기로서의 인생을 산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리라 뜻을 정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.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반드시 뜻을 정하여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.